겉만 황금일 소냐, 수익도 황금이다. 공중에서 키우는 상황버섯으로 연 삼억을 벌어들이는 고범수 씨. 그의 성공 비법이 공개된다.
활기찬 일요일의 시작, 싱싱 일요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석준 씨, 요즘 주부들 사이에서요, 농사짓기 바람이 불고 있다는데 혹시 알고 계셨어요?
음. 하하하. 야, 이게 뭐 이제 먹을거리를 믿지 못하니까 직접 재배해서 드시는군요.
그렇죠. 예.
예.
이른바 이 도시농업 네트워크라고도 하는데요.
음.
주부들 가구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같이 공동 텃밭도 만들고요.
음흠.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 경우 같은 경우에는 뭐 베란다에다가 고추나 상추 같은 기본적인 채소를 심어서 직접 키워서 드신대요.
음. 그 식재료의 그 안전성에 대해서 우리 주부들이 많이 생각을 하고 있다는 뜻인데, 이 번거롭긴 해도 내 손을 직접 길어서 가족을 먹이면 또 좀 믿음직스럽고 또 기르는 동안 좀 다이어트도 되고 뭐 그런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맞아요. 네.
고대엔 만병을 치료하는 신비의 영약이었고 뛰어난 항암 효과로 황금 못지않은 가치를 자랑하는 버섯의 황제 상황버섯. 그 상황버섯을 독특한 아이디어로 재배해 황금빛 인생을 열어가고 있다는 주인공을 만나보자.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바로 강화도. 코스모스길 따라 도착한 곳. 과연 소문 속 상황버섯 재배의 달인을 만날 수 있을까?
달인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혹시 본인이세요?
아, 잘 찾아오셨습니다.
<laughs>
만 개의 상황버섯으로 황금보다 값진 성공을 거둔 주인공 고범수 씨.
아니 근데요, 추수가 한창인데 아니 이렇게 책만 보고 계시면 어떡해요?
네. 어, 버섯은 제가 키우는 게 아니고 내버려둬도 지들이 알아서 잘 큽니다. 이게 상황버섯차인데요.
독서에 차까지. 한가해도 너무 한가한 입은 믿는 구석이 단단히 있는 모양이다. 어쨌거나 일단은 한껏 들이켜본다.
향은 이렇게 진하지 않은데요. 이게 맛이 고소, 고소하면서 갑자기 이걸 먹으니까 어우, 정신이 맑아지고요.
음, 예. 예. <laughs> 예, 이게 바로 그 상황차입니다.
상황차.
예.
맛을 보고 나니 그 모습이 궁금한 건 당연지사.
어, 저분 상당히 여유 있으시네요.
아, 여기.
말로만 듣던 상황버섯 드디어 공개되는가 싶더니
에잉?
어라? 이게 웬일이래요?
근데 아버님, 여기 나무밖에 없어요.
예.
없어요, 버섯.
아, 상황 파악이 안 되시는구만.
네?
저를 따라하세요, 저를.
응?
자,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밑에서 위에를 보세요.
앉아서?
앉아봐요. 예.
어머! <laughs> 어머나, 여기 다 있었네.
드디어 실체를 드러낸 상황버섯. 참나무 밑동마다 황금이라도 더 씌워놓은 듯 그 화사함을 뽐내는데 상황버섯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우리나라에만 인공 재배되는 귀한 버섯이라고.
아, 우와!
아니, 뭐 생긴 게 곰발바닥처럼 생겼어요.
예.
<laughs> 우와.
지금 이렇게 갈색을 띈 부위는 멈춘 상태고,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병아리 털처럼 이렇게 <laughs> 노란 부위는 지금 한참 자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네. <laughs> 어.
처음에는 이렇게 작은 녀석들이 자라니까 이게 언제 자랄까 하지만 일 년만 지나면 이 원목 전체를 다 덮습니다.
재배 기간과 크기에 따라 가격도 천차만별인 상황버섯.
야, 저렇게 하는군요.
오랫동안 병충해 없이 커간다면 가격이 상상을 초월한다는데.
어, 원래 원목들이 이 년에서 아주 길게 봐서 오 년을 가는데요. 지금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육 년을 자랐어요. 아주 귀한 녀석이죠.
요거는 가격이 얼마나 해요?
요거는 지금 백만 원 정도.
<gasps> 백만 원이요?
예, <laughs> 예.
얘가요?
따실 수 있으면 가져가세요.
진짜로 손으로요?
어, 그럼요.
아, 이거 백만 원짜리면 제가 또 이것도 따야죠.
때는 이때다. 희정씨 안간힘을 써보지만 꼼짝도 않는다.
아니, 너무 커서 이게 안 되나요?
저게 안 떨어지나요?
백만 원짜리라?
어.
아유, 저 작은 거 할래요.
아, 그 짠 거 이거.
작은 거, 예. 아니, 이게 뭐.
혹시나 했지만 작아도 마찬가지 도둑도 못 들겠네.
우와. 아, 저게 안 떨어지는군요.
알고 보니 자라면서 참나무에 밀착된 상황버섯은 끌과 망치가 없으면 떼어내기 힘들다고. 이렇게 수확하는 상황버섯이 한 달에 백오십 킬로그램, 월 매출 천만 원에 이를 정도.
버섯이 거의 이렇게 바닥에서 많이 자라는데 이거는 이렇게 올라오게 이렇게 키우는 게 쉽지 않으셨겠어요.
예, 예. 네. 그게 저만의 노하우입니다.
보통 상황버섯이라 함은 지면에 원목을 세워 키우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 그런데
지면 재배를 하다 보니까 재배 기간이 이 년에서 삼 년씩 걸리는 그 긴 재배 기간, 그리고 또 하나는 바닥이다 보니까 이 품질의 문제가 좀 있습니다. 해충이라든가 뭐 돌가루 이런 것들 때문에 품질의 문제가 있어서 고민 고민을 하던 중이었는데 느타리 버섯 재배사를 본 겁니다. 아, 바로 이거구나.
선반에 올려 공중에서 키우는 느타리 버섯에서 영감을 얻은 고범수 씨. 하지만 환경 변화에 민감한 상황버섯은 공중에 매다는 것마저 쉽지 않았고 이 년간 참나무를 흔들림 없이 균형 있게 매달기 위해 수십 번의 시행착오 끝에 오늘의 공중 재배법을 완성했다.
같은 평수의 지면 재배와 같은 평수의 공중 재배라고 보면 일단 수확량이 많기 때문에 저한테 따라오는 부가 굉장히 많죠. 예.
세 배 이상 키울 수 있겠는데요.
상황버섯을 아파트처럼 층층이 쌓다 보니 비닐하우스 세 개 등에서 키울 양을 한 개의 하우스에서 해결, 수확량은 세 배로 늘었다.
그렇게 쉬...
아이고!
그런데 비법 설명 중에 아니 웬 물벼락?
갑자기 뭐예요?
<laughs> 아, 이게 지금 우리 상황버섯 밥 주는 겁니다.
네.
상황버섯 재배의 가장 중요한 요건은 물과 습도. 여기에도 비법이 숨어 있다.
어, 이 물이 잘 안 닿는 부위, 건조한 부분은 흰 곰팡이가 피고, 물이 너무 많아서 과습을 하게 되면은 또 푸른 곰팡이가 낄 우려가 높은데, 정말 그렇게 되면 미칠 노릇이죠.
아유, 마음 아프시겠어요.
상황버섯에겐 생명과도 같은 물. 넘치거나 모자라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이 비법이라는데. 해결책은 바로 직접 고안한 안개식 분무장치. 목욕탕 스팀 사우나를 응용했다는 안개식 분무기는 일반 스프링클러의 물방울보다 입자가 작아 하우스 구석구석 거의 같은 농도의 수분을 공급한다. 이렇다 보니 밥 잘 먹은 상황버섯의 품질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아니, 근데 물을 얼마나 준 거예요, 지금요?
저런 생각 하나하나가 다 노하우인 거죠.
한 번 줄 때 이 톤에서 삼 톤 정도가 주어집니다.
아니, 이 톤에서 삼 톤이요?
예.
아니, 그러면 되게 많은 양의 물인데 보니까 없어요.
예. 아, 물이 온데간데가 없죠?
전혀. 네.
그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요?
어디, 어디? 바닥을 덮은 촉촉한 이끼를 걷어냈다. 모습을 드러내는 이것은 돌가루? 바닥 아래로 오십 센티미터나 깊이 깔려있는 돌가루는 순식간에 안개식 분무장치에 엄청난 물을 빨아들인다는데 그 속에 엄청난 기능이 있다.
야, 물을 고이지 않게 해주는군요.
물을 주면 이 돌가루가 다 머금고 있다가 다 주고 나서 여기에서 이 습도가 다시 위로 올라와서 이 하우스 안에 전체적인 습도를 조절해 줍니다.
네네. 아.
하지만 환경만 맞춰준다고 다는 아니다. 수시로 인근 저수지에서 잡은 토종개구리를 방사하는 고범수 씨. 바로 애써 키운 상황버섯을 갉아먹는 해충 퇴치를 위한 또 다른 비법이다. 소리 소문 없이 해충을 잡아먹는 개구리는 든든한 천연 살충제 역할을 해주고 있는 셈이다.
큰 벌레들은 제가 손으로 잡기도 하고, 또 미처 못 잡는 녀석들은 그 저 녀석들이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잡아주니까 어, 안심하고 키울 수 있습니다.
네. 음. 굵기가.
비법을 통해 여유도 수확량도 배로 늘어난 농장. 그러나 나무처럼 딱딱한 상황버섯은 수확 후 가공도 중요하다. 건조를 거치면서 몸에 좋은 유효 성분이 더 많이 생성되는 상황버섯은 건조를 하고 나면 그 빛이 더욱 화사해지는데, 궁금증 많은 희정 씨 일단 입에 넣고 본다.
아니, 건강에 좋아서 먹긴 하는데요.
저걸 그냥 저렇게도 먹나요?
지금 이걸 건조시킨 걸 그냥 씹어 드신 경우는 처음이세요. 드신다 그래서 먹으라 그랬죠.
그러니까요. 예.
상황버섯은 끓는 물에 우려서 차로 마시는 게 가장 좋대요.
특이한 분이시네.
이렇게 깐깐한 생산부터 포장의 과정까지 손님들에게 믿음을 얻기까지 십 년의 세월. 긴 세월 뒤에는 오늘의 성공이 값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다.
십 년 전 잘 나가던 대기업을 그만두고 귀농을 선택한 고범수 씨. 이 년간 고된 남의 집 살이까지 견디는 모습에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냉담했다.
다른 좋은 회사나 뭐 좋은 사업을 하러 가는 것도 아니고 시골에 농사 지으러 가는데 저는 저 제정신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들 했습니다. 저를 보고.
무모하기까지 한 열정으로 삼 년 만에 이뤄낸 첫 수확의 기쁨도 잠시. 농사만 잘 지으면 된다고 생각했던 그에게 시련이 닥쳐왔다. 마땅한 판로가 없었던 것, 생각지도 못한 난관 봉착이었다.
싸들고도 뭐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는 동안 하우스에서는 버섯이 막 썩고 곰팡이가 슬고 벌레가 먹고 관리도 안 되고 정말 앞이 깜깜하더라고요.
쌓여가는 재고에 속상해하고 있던 어느 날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다. 수확물을 직접 보고 사고 싶다는 손님에게 상황버섯을 내어주던 순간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손님이 어떻게 알고 버섯을 사러 오시는 거예요. 그때 아, 바로 이거구나. 내가 직접 팔러 다닐 게 아니고 손님이 사러 오면 되겠다. 그리고 그 시간에 나는 아주 품질 좋은 상황버섯을 열심히 재배를 하면 되겠다. 그게 바로 주말 농장이었습니다.
아, 생각 잘하셨네요.
아니나 다를까 요즘은 주 중부터 주말까지 버섯을 분양받은 손님들로 붐비는 고범수 씨 농장. 손님들은 하우스에 들어서자마자 삼천오백 개의 상황버섯들 사이에서 거침없이 자기 상황버섯을 찾아내는데, 알고 보니 상황버섯 통나무 윗부분에 이름표를 달아 주인의 안내가 없어도 척척이라는 손님들. 이들에겐 이곳을 찾는 이유가 있다.
제가 직접 기르잖아요. 그게 좋죠.
너무 좋아요. 어, 오빠네랑 엄마, 아버지 또 저희 이렇게 다 같이 먹고 있어요.
뒤에다 딱
몸에 좋은 버섯을 직접 키운다는 의미 외에도 손님들을 유혹하는 현실적인 이유 하나.
관리비요, 되게 싸요. 이거 한 나무에 한 달에 오백 원씩이에요.
오백 원 하면 사실 돈도 아니죠. 커피 한 잔 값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근데 요게, 아, 하우스 한 동에 칠천 개라는 원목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백 원 곱하기 칠천을 하면 엄청난 돈이 됩니다.
근데 정말 저렇게 받아서 되나요?
이게 삼백오십만 원이라는 월급이 되는 거죠, 저한테. 이 월급은 월급대로 받고 또 판매하는 거는 따로 또 돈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냥 가만히 앉아서 챙기기만 하면 되는 거죠.
이야, 말씀 저렇게 쉽게 하시지만 저 과정이 쉽지 않았을
예. 이야,
잘 자란 상황버섯 가져가는
거예요.
훌륭하네.
재미에 주인은 월급도 생기니 일거양득이다.
이렇게 수확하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최고지요 뭐 이게.
우리가 직접 농사 져가지고 사 먹는 거 아니고 얼마나 좋습니까? 무기농으로다가. 음.
주말 농장에 찾아온 이웃들을 위해 상황버섯 백숙을 준비한 고범수 씨. 안전한 먹을거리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질수록 상황버섯 농장엔 이웃도 늘고 소원했던 옛 직장 동료들도 찾아오니 고진감래인 셈이다.
그냥 올리죠. 아, 좋다. 그 좋은 직장 그만두고 나간다는데 주위에서 다 미친놈이라 그랬어요.
음. 음.
근데 지금 보니까 지금 아까워, 같이 갈 걸.
네.
팍팍한 도시 생활이 싫었던 호기심 많고 모험심 강한 삼십 대 청년에게 새 삶을 펼쳐준 상황버섯.
그러게 같이 가셨으면 삶이 달라졌을 텐데 말이죠.
그 가치를 사람들과 더 나누고 싶은 고범수 씨는 오늘도 더 큰 꿈을 꾼다.
작은 농장이지만 현재는 앞으로는 좀 더 이거보다 조금 더 크게 크게 만들어서 어느 누구나가 아무나 와서 가족들끼리 편안하게 푹 쉬었다 갈 수 있는 그런 농장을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
와, 저는 주말 농장에 귀가 쫄깃해지는데요.
음흠.
상황버섯 우리 몸에 좋은 건 다 알고 있지만 가격이 조금 비싸서 사실 조금 부담스러워했잖아요.
아, 비싸죠. 음.
근데 이거는 한 번 분양받으면 오 년간 수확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한번 키워보고 싶은데요.
그러게 말이에요.
음.
저희 상황버섯을 우리가 좀 많이 드- 먹지만 그 좀 잘 알아야 돼요.
네.
이게 주의할 점이 있거든요.
네.
특히 상황버섯을 차로 끓여낼 때 절대로 금속 그릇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네. 아.
저도 오늘 알았어요. 이 베타글루칸이라는 그 항암 성분이 있는데 이게 금속과 닿으면 그냥 효험이 없어진대요.
오. 아유.
그러니까 절대로 금속에다가는 상황버섯을 끓이거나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